대중문화평론가 김영삼입니다. 유튜브 채널 줌줌티비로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줌줌티비는 대중문화 전반에 걸친 이야기를 나누는 곳입니다. 구독과 추천을 통해 많은 분들에게 이 이야기들이 공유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꾸준히 만나 뵐 수 있길 바랍니다. 줌줌티비 첫 화는 박유천 인권침해와 보도 방식, 수사 방식에 대한 문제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유천 인권침해 문제는 굉장히 좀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간 보여준 경찰과 언론, 이 둘의 문제는 굉장히 좀 심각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대중 또한 그런 문제점들을 처음에 지적을 했었는데요. 그런 지적에 따라 바뀐 건 아무것도 없었죠. 경찰은 굉장히 일방적으로 수사를 진행했고 언론까지 폭력적으로 보도를 했습니다. 현재 박유천은 마약 양성 반응을 통해서 구속된 상태입니다. 그런데 그 박유천이 구속되기 이전의 수사 방식, 그리고 언론의 보도 방식, 이런 문제를 좀 짚어볼 이유가 있어요. 그게 일반인이나 일반적인 상황들 모두에서 무죄 추정의 원칙도 없이 전부 유죄 추정의 원칙으로 수사가 진행되는 방식은 굉장히 좀 위험성이 많습니다. 일방적으로 수사를 하고 그 수사에 맞춰가지고서는 사건들을 갖다가 다 정리하는 식이니까, 그렇다 보면 인권침해 부분들이 생기는 거죠. 박유천의 경우 인권침해 요소가 많았습니다. 첫 번째 인권침해는 자진 출석을 말했으면은 강제수사는 사실은 필요 없는 과정이기도 하거든요. 시작하자마자 강제 압수수색을 하고 신체 압수수색을 하고 그 과정에서 나온 인권침해 요소, 그 부분을 지적해야겠죠. 또 초범임에도 불구하고 불구속 수사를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구속 수사를 하고 있어요. 근데 그 구속 수사를 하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증거인멸과 도주 우려가 있다고 하죠. 그래서 구속 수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출석을 요구하면은 자진 출석을 계속했는데 도주 우려가 있다는 게 사실 그게 말이 되는 겁니까? 잠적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어야 그 도주 우려가 있는 거 아닌가요? 그랬을 때 경찰이 도주 우려가 있다고 해서 구속을 하는 게 일반적인 일이죠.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 일어날 것처럼 그렇게 해서 도주의 우려가 있다. 이건 막연한 상상으로 누군가의 인권을 갖다 침해한다는 거, 이런 부분들은 좀 이해가 되지 않는 문제죠. 증거인멸 우려라고 하는데요. 증거인멸 우려가 있으면은 사전 압수수색을 왜 했습니까?
사전 압수수색을 해서 증거를 못 찾았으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못 찾은 겁니다. 그리고 그걸 찾기 위해서는 수사 과정에서 그 나머지 1g에 대해서는 어디로 갔는지 이런 부분들을 물어봐서 그 수사 과정에서 밝히면 되는 일이에요. 두 번째 인권 침해는 박유천을 경찰 포토라인에 세운 겁니다. 언론 같은 경우는 당연히 포토라인에 서는 것을 원하는데요. 그게 당연한 게 사실은 아닙니다. 인권 침해 요소가 굉장히 좀 강한 면이 있는 겁니다. 포토라인에 서게 하는 것은 이건 폭력적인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자율적이어야 되는데 자율적이지 않고 강제적이에요. 이것은 박유천뿐만 아니라 정치인과 관련해서 더 먼저 나왔던 이야기가 이거였어요. 형이 확정이 되지 않고 수사를 시작하는 단계에서 벌써부터 포토라인에 세운 것 자체가 인권침해 요소가 있다, 세우지 말자, 이런 얘기들은 이미 나왔던 부분이거든요. 그거는 박유천한테 똑같이 적용돼야 되는 거고, 그게 일반인에게도 적용이 돼야 되는 거고, 대중 누구에게나 적용돼야 되는 거예요. 그 포토라인에 선다는 것 자체가 일단 범죄자로 낙인 찍히는 그 자리가 포토라인에 서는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죠. 인권을 갖다가 보호해줘야 되는 사람은 무작정 포토라인에 세우면 안 된다는 거죠. 또한 가장 좀 심각하게 저는 인권침해라고 생각했던 부분은 포승줄로 묶은 부분이에요. 포승줄 같은 경우는 몸을 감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다 노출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모자이크 처리를 하는데, 모자이크 처리만 되는 사진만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걸 필터링 할 수 없는 언론 같은 경우는 그냥 무작정 내보내요. 형이 확정되기 전, 구속영장이 신청돼서 집행되기 이전에 포승줄을 묶고 이동을 한다는 것 자체는 이건 심각한 인권침해 요소인 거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지적을 하고 개선을 할 수 있게 하는 것이 대중이 해야 할 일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이든 나쁘지 않은 사람이든 그 문제는 짚고 넘어가야 되는 거죠. 마약 검사 과정도 보면은 경찰은 정말 초스피드로 진행을 했어요. 지금까지 마약 검사는 보통 2, 3주가 걸렸어요. 그건 지금도 어떤 사건이나 다 마찬가지예요. 근데 박유천 같은 경우는 3, 4일 걸렸어요. 나올 수는 있어요. 나올 수는 있는데 그게 1순위였을 때 나올 수 있는 거잖아요. 유전자 검사를 통해서 확실히 결론을 내기 위해서 그 2, 3주가 걸리는 거거든요. 경찰이 그걸 언론에 알리고 또 구속까지 이른 게 불과 거의 일주일 사이? 그렇게 빨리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좀 경악스러운 거죠. 그러니까 그 경악스러운 것은 경찰의 능력이라고 봐야 되는데, 이 경찰의 능력이 지금까지 그렇게 좋은 능력이었냐는 거죠.
또 그 경찰의 그 좋은 능력이라면은 지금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어 있는 그 마약 문제들에 있어서 박유천처럼 다 3, 4일 만에 결과가 나와야겠죠. 그래서 그 사람들을 다 구속을 할 수 있어야 진짜 능력 있는 경찰 아닙니까? 그렇게 능력 있는 경찰이 왜 재계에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수사를 갖다 적극적으로 안 하고 있는 것인지, 그리고 그 재계에 있는 오너에 따른 몇 년의 자유의 시간을 주는지, 이런 부분들이 문제인 거죠. 그러니까 황하나에 대해서 배려는 엄청 많지만 박유천에 대해서는 배려하는 면이 지금까지는 1도 없었죠. 요즘 비교를 많이 하잖아요. 비교를 하는 데 있어서 로버트 할리하고 지금 박유천을 갖다가 비교를 해요. 근데 따지고 보면은 로버트 할리 같은 경우는 꾸준히 마약을 한 재범인 거예요. 그동안 안 걸린 거예요. 그렇다면 안 걸렸을 뿐이지 그 사람은 계속 해왔던 것이고 그 사람은 인정을 했어요. 그럼 인정을 했으면 그 사람은 구속, 기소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바로. 그런데 마치 초범인 양, 재범이 아닌 것 마냥 그냥 불구속 기소한 상태에서 수사를 받고 재판을 받을 수 있게 했어요. 근데 박유천 같은 경우는 초범임에도 불구하고 불구속이 아닌 구속에서 수사를 하고 재판을 기다리고 있어요. 이런 부분들은 형평성에도 맞지 않는 것이죠. 박유천이 스타라서 뭔가 특혜를 받길 원하는 건 아닙니다. 그거는 팬덤도 원하지 않는 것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더 정확한 조사를 해주길 바라는 것이고, 남들과 똑같은 선에서 배려를 받기를 원하는 거잖아요. 근데 똑같은 선에서 배려를 못 받고 있잖아요. 인권을 배제한 채 인권을 모두 침해할 수 있는 부분들을 적극적으로 하면서까지 박유천을 갖다가 구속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어이없는 거죠. 또 하나 인권 침해 요소를 따져보면 경찰이 수사 내용을 계속해서 흘리는 문제도 이건 인권 침해 요소라고 생각을 해야겠죠. 수사라는 것 자체가 어느 정도 이루어지고 그것을 모아서 브리핑을 하는 방식, 올바른 수사 방식인데요. 그런 올바른 수사 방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박유천 같은 경우는 수사를 받으러 갔으면은 그 다음 수사 받고 나간 이후 30분에서 최소 30분에서 1시간 사이에는 전부 그 내용이 공유가 됐어요. 수사 내용을 갖다가 누군가에게 발사를 한다. 이거는 수사에 영향을 끼칠 수도 있는 문제예요. 경찰은 어느 정도 그 신빙성 있는 이야기들을 갖다가 묶어서 브리핑하는 게 경찰이 해야 될 일이고요. 그걸 언론이 캐내는 것도 어떻게 보면 그게 이제 능력인 거죠. 그런데 실시간으로 하는 게 그건 능력이라고 보지 않거든요. 실시간으로 캐낼 수 있는 게 능력이긴 하겠지만 실시간으로 그걸 캐낸다는 것 자체는 모종의 거래가 없지 않고서는 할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경찰이 굉장히 불리해서 자기들의 시선 돌리기를 하기 위해서 쓸데없는 정보들을 계속해서 막 뿌리는 이런 거라고 저는 보는 건데, 그런 정보들을 갖다가 언론이 필터링도 하지 않고 그냥 어떤 의혹이 있으니까 그것들을 다 보도하는 거, 이건 무슨 쓰레기 저널리즘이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경찰은 황하나에 굉장히 많은 혜택을 줬어요. 예전에 마약을 해서 걸렸을 때 풀어줬죠. 그리고 이번에 여론에 떠밀려서 긴급 구속을 했어요. 긴급 구속을 했는데 그 이후에 수사 진행 상황은 그렇게 빠르지 않았죠. 나중에 박유천 수사에다 끼워 맞춰서 황하나를 기소한 게 끝인 거죠. 그 전까지는 대부분 황하나가 어떻게 투약을 했는지, 누구와 투약을 했는지 그 부분에서 박유천만을 지목을 했죠. 그러니까 그 지목을 한 이후에 경찰이 수사를 한 거는 박유천밖에 없는 거죠. 외부에 알려진 게 그거밖에 없는 거죠. 언론조차도 그런 것만 알렸으니까요. 황하나의 주장 같은 경우는 또 다 믿는 게 경찰이죠. 경찰 같은 경우는 황하나의 주장이면 다 믿어요. 황하나가 주장하는 것은 모두 맞다, 신뢰할 수 있다, 그게 구체적이기 때문에 신뢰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황하나가 누군가요? 마약 투약범이에요. 그리고 공급책이에요. 그 사람의 말을 전적으로 갖다가 신뢰한다? 동선이 일치해서 경찰이 너무 좀 무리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문제에 있어서 경찰을 의심할 수밖에 없는 문제는 있어요. 경찰이 초스피드로 박유천 사건을 갖다가 구속까지 이어왔어요. 그런 부분들이 경찰의 유능해서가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경찰이 유능했으면 버닝썬 게이트 같은 곳에 연루가 되지 말아야겠죠. 그러니까 클럽과의 유착이 의심되는 사건에서는 자신들은 아무런 유착 의혹이 없다, 이런 식으로 그냥 발뺌만 하고 있고, 또 윤총경이라는 사람이 버닝썬과 연결이 돼 있는데, 유착이 돼 있는데, 그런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유착이 돼 있다, 아니면 그런 수사가 진행되고 있다, 이런 부분들은 경찰 쪽에서 나오는 부분이 없어요. 기자가 버닝썬 게이트와 연결을 해가지고 현재 수사가 어떻게 되고 있느냐 이렇게 물었더니 수사는 하고 있다 이야기하고 말잖아요. 그 이후에는 또 진행 상황이 나오지 않아요. 근데 윤총경이 누굽니까? 민정수석실에서 근무하던 사람이에요. 그것도 이 정부에 있는 민정수석실에서 근무하던 사람. 그 민정수석실에 뽑아 쓴 사람은 그 민정비서고, 그 민정비서 위에 또 누가 있겠습니까? 민정비서실에서 일했던 사람이 문제가 되니까 딱 꼬리 자르듯이 그냥 바로 그 부분은 다 감춰지는 겁니다. 경찰은 어떤 식으로 결론을 내고 있죠? 그냥 김영란법 정도 위반한 거 몰고 가고 있어요. 그냥 대접을 받았다, 뭐 골프 대접을 받았다, 그냥 이런 식으로만 얘기를 해요. 근데 골프 대접 받았다는 것만으로 끝내는 게 말이 됩니까? 뭐 경찰의 클럽과 유착이 되어 있다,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고, 또 이번 사건과 직접적으로 연결이 돼 있는 황하나 같은 경우는 경찰이 누구보다 특혜를 많이 줬던 인물이에요. 2년 이상 자유의 시간을 주지 않았습니까? 또다시 마약 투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많은 시간을 갖다 자유로운 시간을 갖게 했어요. 그리고서는 여론에 등 떠밀려서 지금 긴급 구속한 이후에 그 황하나의 주장에 따라 그냥 순차적으로 계속해서 그 말에 따라서 박유천을 구속하는 단계까지 온 거예요. 이러니까 박유천 같은 경우는 죄가 있다고 하더라도 조금 억울해 보이는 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 마약 투약을 한 부분이 양성 반응이 나왔으니까 그건 빼도 박도 못하는 잘못이죠. 또 하나 그 문제를 삼아야 되는 부분은 재검사를 요청했어요. 재검사를 요청했으면은 그거는 싫더라도 한 번 더 해줘야죠. 그러나 경찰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 부분도 사실은 문제를 삼으려면 삼을 수가 있어요. 반론권을 갖다 충분히 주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인권 침해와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경찰의 초스피드 수사 같은 경우도 좀 짚어볼 부분들은 다른 부분들에 있어서는 정말 느릿느릿하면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그냥 정말 일사불란하고 일사천리로 일을 처리해서 구속까지 한다는 것, 이 정도의 능력은 유례없는 경찰의 진짜 엄청난 능력인 거죠. 잘한 거죠. 그 사람이 잘못한 부분들을 갖다 밝힌 거라면 잘한 거라고 해야겠죠. 그런데 잘했다고만 볼 수 없는 것은 경찰이 다른 부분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잘못한 부분들만 보여주고 있는데 누군가의 증거는 다 없앨 동안 그냥 시간들을 다 보내고, 그러니까 정치인 같은 경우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게요. 김경수 같은 경우는 드루킹 사건이 있었을 때 처음에 경찰이 어느 시간까지 계속해서 시간을 주고 경찰이 그 증거 인멸할 수 있는 시간들을 다 벌어줬었어요. 그런 참 무능한 경찰이 지금에 와가지고선 굉장히 엄청난 능력을 가진 경찰인 것 마냥 그 2주 사이에 그 엄청난 능력을 보여준다는 것 자체가 어이가 없는 거죠. 세상에 빠른 수사를 했다고 이렇게 조롱해보기는 또 처음인 거예요. 팬덤이 첫 번째 해야 될 일은 불구속 수사를 요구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인권침해가 심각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인권침해를 하지 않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권침해를 했으니까 불구속 수사를 갖다가 주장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적인 대중에서 좀 그 사람을 안 좋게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그걸 요구하지 않겠지만, 팬덤이라면 일단은 어느 부분까지는 믿어줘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불구속 수사를 요청할 수는 있는 거죠. 법적으로도 불구속 수사는 어느 정도 배려가 될 수 있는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경찰이 인권침해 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사과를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명확한 인권침해가 있으면 사과를 요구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 사과를 요구하기 위해서는 인권위에 제소를 할 수도 있는 문제고요. 그거는 한국이나 세계적으로 인권위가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쪽에다가 강력히 제소를 해서 사과를 받아내는 것은 중요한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건 비단 박유천만의 문제가 아니고요. 예방 차원에서라도 사과를 받기 위해서 인권위에 제소를 해야 되는 거는 어쩌면 당연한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팬덤 같은 경우는 스타가 죄를 저질렀을 때는 어느 정도 인정을 해야 된다고 저는 봐요. 그러니까 전부 인정하지 않는 것은 문제죠. 박유천 팬덤도 성숙했으니까 그 부분들은 알 테고, 그들이 지금 문제 삼는 거는 그 수사 과정에서 문제가 났던 그런 인권침해 요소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억울한 부분들이 있고, 뭐 이제 수사나 재판을 통해서 밝혀져야 될 부분들이 지금 너무 일방적으로 진행되는 부분들에 대해서 염려가 됐기 때문에 문제를 삼는 거거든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배려를 해야죠. 그러니까 사법부가 그 정도의 아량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팬덤이 해야 될 부분들은 그래요. 스타가 어떤 죄를 저질렀으면은 그거에 대해서 지적을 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과를 받아야 되겠죠. 좀 잘 될 수 있게 이끌어가는 것도 팬덤 문화의 올바른 문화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까지는 그런 문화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죠. 보통 뭐 요즘 말로는 손절이라고 하는데, 뭐 손절할 것까지도 없는 일들이 있어요. 가끔은 각자의 어떤 그 사안들이 있잖아요. 그 죄의 경중이 있을 테고, 그 죄의 경중에 따라서 스타를 갖다가 용서하고 그 경중에 따라 더 질책을 해야 되고, 저는 어느 정도의 용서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예 용서할 수 없는 죄를 지었으면 그런 말은 못하겠지만, 어느 정도 용서를 해서 그 사람이 개과천선해서 좋은 사람이 된다면 팬덤이 그 사람을 붙잡고 좋은 길로 인도할 수 있다고 봐요. 지금까지 살펴본 거는 박유천의 인권침해 요소지만 그게 누구에게나 갈 수 있는 인권침해 요소고 그거는 개선되어야 할 부분들이기 때문에 지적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자신이 사랑하는 누군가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게 스타가 되든 아니면 우리 가족이 되든 아니면 그 자신, 내 자신이 됐든 그 인권침해를 언제든지 받을 수 있는 문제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빨리 개선하지 않는다면 그 누군가는 분명히 큰 상처를 받을 거예요. 또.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갖다가 재현되지 않았으면 저는 좋겠습니다. 박유천 인권침해 그 수사 방식과 언론의 보도 방식은 사실 굉장히 큰 문제가 있는 거고요. 박유천의 인권침해 요소는 경찰이 사과를 해야 될 문제고 또 불구속 수사를 갖다가 원하는 그 팬덤이 있다면 그 부분도 사실은 배려가 되어야 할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 시간은 박유천 인권침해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다음 시간은 처음 이게 1화지만 최초의 1화로 생각했던 승리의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중문화평론가 김영삼이었습니다. 구독과 추천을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알 수 있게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